For the cleaning.
어. 야, 배 되게, 되게 길다. Temple ceremony. 처음에, 처음에 머물렀던 숙소랑 같은 브랜드야. 이 브랜드가 같은가 봐, 여기. 근데 여기 그때 좋았는데 여기도 좋으려나? 우와, 여기 파도가. 야, 나 연습할 수 있는 거 맞아, 이거? 아니, 파도가 어마어마한데? 어, 맛있겠다. This one. And this one. This one. 아, 백반이 제일 좋아, 인도네시아는. 거기처럼 안 넓은 것 같아.
오, 우리 방은 괜찮다.
어, 그러네. 우리가 더 좋은 방이라 그럴 거야, 아마.
저 옆방은 되게 작았는데.
어, 거기는 이거보다 한 삼, 사천 원 더 싸고.
내가 절로 가야 돼.
똑같네.
에어컨 여기 있잖아. 야, 이거 비건, 이거 진짜 비건물이네.
응?
이거 봐봐. 비건, 이런 비건은 처음 보는데?
뭐 어떤 거?
물을, 비글, 진짜 비글 줬잖아.
어? 이거, 이거 그거래?
아니, 이건 물이 무료가 아니지.
그지? 타나로. 이름 왜 안 외워져, 이거? 타나로. 원래 모든 이름을 잘 못 외워. 입장료는 한 명당 육만.
지금 있어. 어이구.
너 그러지 마. 편집할 게 너무 많아지잖아.
왜?
아무도 얘기하지 마. 저런 거 지나갈 때 이제.
아이고.
잘라가기 힘드니까. 다 잘라야 되잖아, 이런 거.
아이고.
얼마나 오래 걸리는데, 씨. 분위기 좋다. 와, 이쁘긴 이쁘다.
거기 타나로는 쉬어갈 데가 없네.
어.
영상을 쉬어갈 데가 없어.
그렇지. 계속 풀, 풀로 찍어줘야 돼, 여기. 이걸 배우로 띄우는 건가 봐. 아. 아! 아, 이게 도, 이게 연이야? 아, 저게 연이야? 연 왜 이렇게 멋있게 생겼어, 근데? 항상 어떤 관광지든 간에 사람 별로 없어서 쾌적하게 했는데 여기는 사람이 엄청 많네. 지금 딱,
제일 많다니까, 우리가 본 사람 중에.
지금, 이거 알지? 기억나지, 이거? 파파파팍 하면서 이거 막 하잖아, 이거. 기억 안 나?
저 고무 해갖고선 막 말면 타닥타닥 하면서 날잖아, 저거.
몰라.
어떻게 저걸 모르냐? 역시 있는 집 자식들은 저런 걸 좀 안 해.
안 되지. 난 저런 거 뭐 사본 적이 없어.
저 싸구려라서 안 노는 거죠. Wow.
야, 여기 엄청 좋, 아, 이거네.
저, 어, 이거. 오!
오!
오! 오! <laughs> 뭐야?
우와!
오호.
재밌네.
오.
발리. 하나, 둘.
발리.
발리. 어, 여기 좋네. 관광지 갖고 좋네, 진짜.
여기는, 아니, 지금 하도 관광지를 못 봐서 그런지 관광지 같아서 좋아.
그지?
아이고, 저 귀여운 거 봐, 저거.
아, 오랜만에 바다 보니까 좋네.
오랜만에 보지? 맨날 오늘도 아직 아까 전에 한 세 시간 전에 본 것 같은데.
Okay, this way. This one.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erima kasih. 꽃 달아준다, 여기다가 하니까, 이거. 아, 이거 고프로에 습기 들어갔네. 습기 들어가서, 뿌해, 뿌해, 화면이 뿌해. 꽃보다 나무. 아, 이거 옛날에 이거, 저 진짜, 추억의 뭐, 저거 기억나냐? 이것도 몰라, 이거?
<coughs> 아니, 보면 기억나지?
<laughs> 이게 뭐야, 수호신이야? 수, 수호신이야?
야, 맞아, 집 갔네.
아, 그냥 갔네. 아, 그 모텔 같은 데서는 진짜 마지막 모텔은 싫더라. 오늘 마지막만 아니면은 거기서 재도 되는데.
양치질을 하자.
So big, so big.
Really big.
응.
W, W, many country.
오.
twenty million.
아, twenty million.
twenty million.
아.
twenty million?
Yeah.
아.
fifteen to twenty million. So, so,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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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 wrongly.
twenty million. Too expensive.
twenty million, twenty million.
아, we can, we can.
We also can.
와. <laughs> 와. 와. 얼마야, 이게?
이십만 원인 것 같은데, 내가
그러니까 deluxe는 그렇겠지. 얘가 말한 건 스위트룸 같아. 눌러와봐. 진짜. 이게 발리에서 제일 비싼 호텔이래.
아니, 여기 어떻게 자는 거야, 이 유형들을 도대체?
신혼여행 왔을 때 이러면 진짜 자는 건가 봐. 아, 진짜, 아니, 이거, 어.
야, 이거 잘, 잘, 잘 찍어놔.
아니, 이거를 근데, 이게, 안내를 안 받으면, 얘네들 근데 이런 걸 말 잘한다.
우린 도전도 못하는
아니, 이거를, 아니, 이런 거 그냥 얘기해도 되는지도 몰랐어.
You don't feel like Bali.
어, 야. 야, 나 이런 거 얘기해도 되는지 몰랐어. 아니, 이게,
그냥 가서 뭐 보고 싶다고 말하잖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아니, 이러면 되는구나, 그냥.
보고 싶다고 보여주네. 여기 좋은 데는.
아니, 진짜로.
그래도.
The normal one.
Yeah, the normal one.
Oh, so is the ocean facing how much?
아, 이게 normal, normal room?
This one is a normal room.
Normal room, 오케이.
Oh, oh yeah, so not ocean.
어.
Okay.
Yeah, ocean is more uh, kind of yes.
More expensive.
No.
Very expensive. Oh, okay.
음.
아, normal room이 이 정도야?
우와.
어. 아.
I want to see the ocean. If it's nice, then we will.
The ocean, the room is uh, the same actually, only uh, different with the view. Yeah.
음. 룸은 같은데 view만 틀리구나.
뭐지?
This one is the garden. It's not ocean.
아, garden view야?
야, 근데 베란다도 엄청 커.
But actually the
어. 안 보이네.
see the ocean only, right? No, no pool.
Oh, I'm not sure.
Not sure.
<laughs> Okay, my pleasure.
Hey, thank you for showing us the room. Thank you.
Yes.
Thank you.
돈 많이 벌어서 와야지, 나도. 아무렇지도 않게 올 수 있을 정도면
여기 아무렇지 않게 올 정도면은 내가 봤을 때 오십억 이상은 있어야 될걸?
이걸 어떻게 해야 돼?
오십억 갖고도 안 될 것 같은데 나는.
가격 있잖아.
여기를 그냥 오십억이면 여기를 힘들여서 올 만하지. 올 수 있지.
I don't look like a I don't look like a part there.
올 수는 있지. 가족들끼리 와서 아, 돈 좀 쓰자 이러면서 올 수 있는데 아무렇지도 않은 마음으로는 힘들 것 같아.
I look like the kind I stay there hotel.
그냥, 그냥 이게 기본.
야, 그냥, 그냥 우리 그냥 뭐, 그냥 어디 뭐 그린마스, 그린마스 예약하듯이 <laughs> 그런 느낌으로는 할 수가 없지.
야, 예약해! 이러면. <laughs> 그렇게. 어.
So now you
와.
Water. Water?
No more.
Expensive water.
Expensive water.
No more.
Special water.
아, no more? 아, no more, no more.
야, 역시 직원인, 우리가 이거 소수쟁인데도 주잖아.
아니, 얘네들도 대단해, 근데. 이런 거 그냥 요구하잖아.
이래.
You want to see?
Expensive water?
Lemon, orange, lime.
아, <laughs> 오케이. 그, not no more water.
<laughs> 그래서 special이구만.
어. 아니, different해, 진짜, 근데.
No, no, 没有了。
야, 여기는 근데, 진짜로.
야, 진짜 이건 밖에 안 나가야 돼, 이거는.
여기는 밖에 아예 안 나가지. 이러면 누가 나가. 이런 트래픽을 뭔지 모르지.
<laughs> 모르지.
아니, 야, 알 수가 있냐? 이렇게 이런 데 있으면은?
와.
와.
Don't like Philippines?
Philippines, I never been before. I never.
어, you try.
어, good.
It's nice.
Good, 어. Nice.
Nice.
이곳이 발리에서 가장 핫하다는 클럽?
비치 클럽.
야, 야, 이런 거 다 구경하고 가자. 우린 촌놈이라서 이런 거 다 구경해야 돼.
우리?
우리?
Sweet potato.
What is that?
Potato.
야, 디제이. 야, 이거 봐봐. 와.
나갔네.
여기는 근데 실물보다 <laughs> 왜 카메라가 더 낫냐 이거? <laughs> 이런 경우가 어 여기 이런 경우 쉽지 않은데 이거.
여기 쉽지 않은데.
진짜.
Hello, how are you?
Hello. Bye.
와.
Oh, how many person?
Two.
For two person.
All free라고?
어.
여기 여기. Excuse me, here. 야, 여기 앉자 그러면.
근데 여기는 왜 얘들이 없어?
야, 햇빛 들어오잖아. It's okay. 지금은 이래도 sunset 금방 져. 야, 수영 좀 하자. 영기야.
아이, 옷을 입고 난 가려야 돼.
뭘 가려. 영상이야, 영상.
아니, 내 몸 찍지 마, 절대.
야, 나도 돼지 같은 거 맨날 찍는데 뭐. 아, 힙하긴 힙하다. 애기들 보면 요즘 민채 생각이 나.
민채 데리고 와.
여기는 좀 힘들지. 돈이 너무 많이 들어. 아, 저런 거 보면 결혼하고 싶긴 해. 아쿠아맨.
어?
어?
내 초상권 어디 갔어?
이 초상권?
응.
여기였어.
응? 어디 갔냐고.
여기 초상권 여기 있다.
몰래 찍은 게 한두 개가 아니잖아.
꽃은 안 찍었잖아.
그거 찍으면 이제 일이 커지지, 서로.
<laughs> 커질 게 뭐 있어, 씨. <laughs> 니 거 누가 본다고.
초상, 걔는 초상권이 세.
쎄?
응.
얼만데?
아이.
오천 원이야?
<laughs> 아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laughs> 발리는 찍을 게 없어. 이거 특이하긴 특이하네. 이거 누가 오냐, 여기. 특히 이 스미냑은 걸으면 다 빌라, 호텔.
아, 진짜 현지 비율보다 왜 백인 비율이 높은 것 같아?
어, 맞아. 옛날에 태국이 중국인 더 많은 것 같은 느낌. 그 비슷해. 발리는 길거리하고 숙소 안이랑 다른 세상이야, 다른 세상. 아, 냄새, 씨. 물, 똥물, 씨. 똥물 냄새, 아. 이게 민간이 손이 안 닿는 곳은 다 이래. 그냥 빌라 이런 데서 관리하는 데만 길거리가 깨끗해.
야, 걸어가니까 또 오히려 좋네. 새로운 거 보니까.
그렇지. 이런 것도 보고 하는 거지. 그러면 항상 우리가 걸어가면서 재밌는 것들을 많이 봤었어. 여기 커피 왜 이렇게 비싸, 이런 데서? 청담동이라 그런가?
어? 앞에가 비싸니까. 집이 비싸.
아니, 그래도 그렇지. 테이크아웃 하는 커피가 삼천오백 원 말이 돼, 이게?
아이, 여기 비싸잖아, 애들이.
우리가 오늘 백 번 먹은 게 사천 원인데.
공사하는 거 볼 수 있네.
일하네. 그러니까 이 여기 있는 사람들이 내가 봤을 때는 벽돌 장인이야. 진짜로. 중장비 없이 다 공사를 완료를 해. 아따, 씨. 아니, 여기는 공사를 진짜로
아, 그냥 오토바이 바꿔야 되겠네.
저 오토바이, 야, 이 정도면 망가진 거 아니야? 나, 아니, 나가지 않는데 왜 소리는 여기까지 들리는 거야? 아니, 저 정도면 망, 망가진 거 같은데 얘기 좀 해줘, 저거.
모르나? 이거 안 들리나, 그 소리가. 엔진이 지금 아프다고 그러는데.
아니, <laughs> 아니, 너 코딱지만큼 갔어. 아직도 소리 들려, 씨.
아니, 아프다 그러는데 지금 왜, 뭐, 모르면 어떡해.
그러니까. 근데 여기는 진짜로 건물들을 장인 손길로 한, 한 땀 한 땀 하는 게 애초에 여긴 중장비가 못 들어와. 여기 어떻게 들어올 거야, 여기.
어떻게 들어.
포크레인하고 뭐 이런 거 못 들어와. 그 크레인 이런 거 못 들어와. 그냥 사람이 하나씩 하나씩 벽돌로 짓는 거야, 그냥.
부실 때는.
부실 때도 사람이 망치를 하나씩 때려 부시는 거지.
하나씩 날라?
그렇지. 아, 어떻게 들어올 거야. 기껏 해봐 일 톤, 일 톤 트럭 하나 들어오는 거지, 뭐.
길리 봐봐라, 야. 그거, 씨. 아무 중장비 없이 그거, 그, 그 큰 리조트를 짓고 있잖아.
거긴 더구나 못 들어오지. 배를 어떻게 갖고 올 수가 없네.
그렇지. 모터류의 그런 걸 갖고 올 수도 없잖아, 애초에. 아이고, 개새끼들 도망가. 귀엽다, 얘네. 백반집에서 밥은 잘 얻- 얻어먹겠네. 여기는 죄다 빨래방, 마사지방, 편의점, 여행사, 뭐 이런 게 다야.
음, 환전소.
환전소.
다 서비스 여행객들을 위한 거지.
어, 모든 게, 진짜.
다 모든 게.
뭐 이런 게 다 있어.
힙합도 있네, 여기는.
케이팝 버거야, 케이팝 버거 이름이. 얘 뭐야? 비, 비빔밥도 있네. 왜 싸, 근데? 근데 비빔밥이라고 돼 있지만 너 그거야. 들어가는 게 백반 그거 같은데? 백반 재료 같은데?
이 옷을 샀어야 돼? 처음 첫날부터.
너?
<laughs> 이런 거. 진짜 간지인데.
음, 아니, 너는 이런 게 어울려. 진짜 현지인 같을 거야, 아마.
다 영어 안 걸리고 그치?
어, 너 말하면 그냥 바로 인도네시아야. 콤비네이션. 편의점, 여행사, 잡화점, 선글라스 가게, 이런 거. Laundry. 이게 한 세트야, 그지? 지금 여기 지나온 이 길이. 나보고 씻으라고 그랬다, 너가.
아니, 천천히 쑤시라고. 여기 밑에서부터 이렇게 천천히 가라고.
천천히 씻으면 너가 더 힘들 텐데. 알았어, 알았어.
아니, 조금씩 가는 거지, 조금씩.
야, 양쪽 다 해야 되는 거 알지?
아니야.
양쪽 다 해야 돼, 진짜로.
아니야.
아니야, 나 진짜로 그렇게 했었어. 나 이거 몇 번 해봤는데.
날 믿어.
나는 경험자라고.
아! 아, 야, 어디까지 가, 임마. 아, 미친놈인가?
아니, 원래 그렇게 하는 거야.
아, 아.
야, 여기까지밖에 안 갔잖아, 지금.
와, 씨, 이분은 화끈하네, 이 형.
<laughs> 원래 그래. 여기가 마지막이야.
그래서, 안 보인다.
선글라스 왜 끼냐고 나한테 물어봤지?
아.
이래서 끼는 거야. 길거리.
꿈나무는 지만 챙겨요.
너가 나 이상한 사람인 것처럼 얘기했잖아. 이제 공항으로 간다. 우리가 그동안 탔던 차 중에 가장 좋네.
When you buy new, new, new car? When?
In Denpasar, uh, four month.
One month?
Four month, yeah.
Just one month?
Four month.
Four, four months? 어.
Yeah.
아, really new car네. 이 새 차에다 이거 누가 붙였냐 이거. 아이씨, 나쁜 놈들. 새 차에다. 기억하자. 돈 벌어서 에어아시아 타자. 야, 마지막 날. 발리 날씨는 지기는구만. 발리의 마지막 모습.